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Merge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 merge 하면은 이게 합병하다, 융합하다 이런 뜻입니다. 합병하다, 융합하다. 원래 이 merge 부분의 뜻이 뭐냐면 이게 담그다라든지 또는 뭐 잠기다 이런 뜻입니다. 연관된 단어는 그 러시아의 수도예요. 모스크바라고. 영어 발음 좀 다르긴 해요. 마스코 이렇게 이제 발음이 되는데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은 이게 발음 변화를 거쳐서 오늘날 이 모스크바 형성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면 이 merge 이 부분이 저쪽에 러시아 쪽으로 이게 가서는 이렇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이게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모스크바라는 MOSCOW 이렇게 된 건데 또 그 러시아 쪽에서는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했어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쓰게 되는데, 자, 어쨌든 좀 더 연관 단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immerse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열중하다예요. 이 IM은 안이라는 뜻이고 안에 빠져들다예요. 안에 이게 잠겨들다, 빠져들다 이런 뜻인데 이거랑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생각에 잠겨있다 할 때 그러면 이게 생각에 열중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의미였습니다. 또 emerge라는 단어도 있어요. Emerge 하면은 이게 나타나다 이런 뜻입니다. 이쪽에 e는 ex에서 out이라는 뜻이고 이쪽은 이게 담그다, 잠기다 이건데 잠겨 있는 것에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나타나다 원래 이런 의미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의 명사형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emergence 해서 이것은 출현이라는 의미예요. 출현이라는 의미고 말 그대로 그냥 명사형입니다. 그런데 emergency도 있어요. Emergency 하면은 이게 응급이라든지 긴급 상황을 나타냅니다. 그 병원에 가면은 ER이라고 써져 있죠. ER. ER. ER 자체가 뭐냐면 이게 emergency room의 약자인데 이 응급 긴급 상황을 암기하기 위해서 이 emergency room ER을 하면 상당히 암기하기 상당히 편해요. 그런데 이거 모른다 하더라도 이게 원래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게 출현은 출현인데 즉각적인 어떤 치료라든지 또는 행동을 요구하는 예상치 못한 출현을 갖다가 원래 emergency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지금은 응급이라든지 긴급 상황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ENCI가 붙어 있으면은 즉각적인 행동을 좀 요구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urgency라고 해서 이게 급박이에요. 뒤에 ENCI가 붙어 있죠. 그리고 bankruptcy, 파산이죠. 역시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또 contingency라는 게 있어요. 이건 우발 사태입니다. 또는 접촉사고 있죠. 뭐 도로에서 갑자기 접촉사고가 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적대적인 국가들끼리 갑자기 뭔가 충돌이 생긴다든지 역시 긴급한 행동을 요구하죠. 여기 ENCI가 붙어 있습니다. 어떤 행동들을 요구하는데 지금 즉각적인 하나 더 언급한다면 이런 단어도 있어요. deficiency라고 해서 이건 부족이나 결함을 의미하죠. 뭔가 채워넣어야 돼요. 즉각적 행동을 또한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외우기는 어렵지 않은 게 뭐냐면 여기 emergency room 이걸 알고 있으면 상당히 외우기 편하고 또는 emergency 자체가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끼고 외우셔도 쉽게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